저는 오늘 뮤지컬을 보러 가는 날인데요. 뮤지컬 보러 가기 전에 차에 기름을 좀 넣어줘야 돼가지고 기름을 넣고 이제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로 갔다가 차를 다시 집에 놓고 이제 저는 버스를 타고 예술의 전당으로 갈 거예요. 다들 어, 왜 차를 안 끌고 갈 거면서 기름만 넣고 다시 갖다 놓느냐 집으로, 이런, 이런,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차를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제가 애정을 갖고 있는 차기도 한데 항상 언제 어, 어느 때든 제가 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정비도 미리미리 하고 그다음에 이런 기름도 미리미리 채워놓는 편이에요. 제가 또 언제 뛰쳐나갈지 모르니까 항상 이렇게 대비를 해놓는 편입니다. 주유소에 도착했습니다.
주유 중입니다. 카드 인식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벅스입니다. 윤아리 고객님 맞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샷 추가 맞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요즘 대세죠? 이천햅쌀프라푸치노 요거 시켰어요. 이거 샷 추가해가지고 시켰고요. 어, 날씨가 추워도 겨울이지만 저 이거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디티점에서 드라이브스루로 이제 사이렌 오더로 시켰습니다. 그러면 별도 두 개를 적립해줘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저 이거 그냥 라떼는 먹어봤거든요. 이천햇살 라떼. 라떼보다 좀 더 시원하고 어, 확실히 샷을 추가하니까 좀 더 깊은 맛이 있어요. 약간 깊은 미숫가루 맛? <laughs> 저, 전 이런 맛 좋아해가지고 잘 먹을 것 같아요. 이 토핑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전화번호는
저는 지금 교대 도착해서 여기 돈가스집에 왔어요. 가츠오라는 데인데 어, 돈가스 맛있다고 해서 남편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먼저 도착했어요.
적게 열리는 포지션이다 보니까
어, 신기하다. 까매.
까매. 진짜 까매.
그래서 흑카츠래. 잠깐만. 궁금하다.
돈가스 소스.
이게 안심이거든. 와우.
나도 그거 하나 먹어볼래.
이거 먼저 먹어봐.
꼬다리 쪽.
소금에 이렇게 찍어서 이게 소금 리필이 안 된대.
아, 그래?
응. 맛있다.
음, 음, 소금도 맛있다.
엄청 부드럽네. 어. 고기 장난. 진짜 두꺼워.
음, 음.
음. 아니, 고기가 진짜 두껍다. 방, 나 보긴 봤는데.
맛을 한번 좀 뿌려볼게.
왜 이제야 뿌려? <laughs> 다 먹었는데.
맛을 한번 보고 싶어서.
다 먹었어. 도착했어요. 사람 오늘 진짜 많아요. 티 시켰어요.
오늘 너무 못 봐가지고. 그것도 made made in
잘 서, 서, 서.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지금 라이온킹 끝나고 왔어요. 진짜 재밌어요. 완전 재밌어. 너무 재밌게 봤어요. 진짜 사람이 표현할 수 있는 동물의 끝을 보여준 것 같아요. 재밌어요. 짱 재밌어. 진짜 강추 강추. 역시 내한 공연은 진짜 달라. 내한 공연 너무 멋있어요.
못 받았어. 육 인짜리. 뭐 씨디, 가방, 텀블러, 피규어, 모자, 옷.
다음 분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나 드릴까요?
아, 찍어도 돼요? 재밌었어?
응.
재밌었어?
응.
이거, 이거 샀어요.
라스베이야, 아마리야, 우에야.
오빠는 지금 나랑 내한 공연 봤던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라이온킹.
라이온킹? 이게 최고야 그러면?
라스베이야, 아마리, 이마라.
노래를 부르네. 그래? 나도 이거 재밌었던 것 같아. 이게, 이게 보는 재미가 많아.
어.
진짜 보는 재미가 많아. 진짜 라이온킹은 보는 재미. 보는 재미가 많아서 추천드려요. 완전. 진짜 일 층에서 보면은 같이 즐길 수 있는? 그치?
맞아.
엄청 많이 튀어나와요. <laughs> 진짜 제일 많이 참여한 것 같아.
어.
어, 지금까지 봤던 내한 공연 중에 제일 많이.
그리고 제일 뭔가 풍부해, 이렇게. 웅성이 많아.
웅장해?
어. 풍성해.
맞아, 맞아.
뭔가 볼 게 많아.
가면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 가면 진짜.
무대 구성.
어. 진짜 그거 보는 재미가 있어요. 가면이랑 진짜 사자 같고 진짜 기린 같고. 완전 재밌어. 완전 재밌어. 이제 집에 도착했어요. 지금 거의 열두 시가 다 됐어요.
안 가져가냐고.
열한 시 오십 분? <laughs> 진짜 엄청 피곤해. 빨리 집에 들어가서 자려고요.
난 집에 와서 좀 놀다 자야지.
안 돼, 빨리 자.
아니야, 놀다 잘 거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